휴대폰 요금 안에 숨어있는 한도, 바로 정보 이용료입니다. 정보 이용료는 통신사에서 제공하는 부가 서비스로 앱스토어나 구글 플레이 같은 콘텐츠 플랫폼에서 유료 콘텐츠를 결제할 수 있도록 일정 한도를 부여하는 방식입니다. 많은 분들이 이 한도를 그냥 있는 한도로만 생각하고 지나치는데요. 사실 이걸 활용하면 현금처럼 바꿔 쓸 수 있는 방법도 있습니다. 바로 정보이용료현금화입니다. 방식은 간단합니다. 본인 명의의 휴대폰으로 업체가 안내하는 상품을 결제하고 그 결제 내역을 정식 등록된 업체가 확인한 뒤 현금으로 입금해주는 구조입니다. 이건 대출이 아니기 때문에 신용조회가 필요 없고 대출 기록에도 남지 않으며 소득이나 직업 조건과 관계없이 정보 이용료 한도만 있으면 누구나 이용할 수 있는 방식입니다. 모든 절차는 비대면으로 진행되며 빠르면 오 분 내외로 완료됩니다. 신청 방법도 정말 간단합니다. 영상 하단 고정 댓글에 남겨둔 정식 등록업체의 공식 홈페이지 링크로 접속하신 뒤 고객센터에 문의만 남기시면 전문 상담원이 일 대일로 배정되어 진행 절차를 하나하나 자세히 안내해드리는데요. 안내에 따라 진행하신 뒤 오 분 내로 입금만 받아보시면 끝입니다. 정보 이용료는 모르고 지나치면 아무 일도 없지만 알고 있으면 필요할 때 꺼내 쓸 수 있는 현실적인 자금 수단이 될 수 있습니다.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